무려 4.2kg입니다. 보통은 딱 손바닥만 합니다. 이게 만합니다.
저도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얼마쯤 줘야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상 주지? 자, 안녕하십니까. 일타쿠마 김민성.
박 실장입니다.
박 실장? 이름 있을 거 아니야.
박익재입니다.
박 실장하고 지금 박 실장하고 둘이서 찍고 있는데 쉽게 보기 힘든 대물입니다. 이게 몇십 킬로, 몇백짜리 킬로 대물이 아닙니다. 평균 사이즈가 보통 100g, 200g 나가는 생선이 무려 4.2kg입니다. 보통은 딱 손바닥만 합니다. 이게 이만합니다. 갑시다. <laughs>
저도 이런 거 처음 봅니다.
병어입니다. 병어. 병어가 무려 4.2kg입니다. 보통 병어는 제 손바닥만 한데 요만합니다. 이런 대물 쉽게 만나기 힘듭니다. 주위에서. 일타쿠마에서 다루지 어디서 다루겠습니까? 항상 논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가 병어냐, 뭐가 덕자냐. 원래 덕대가 표준어인데 덕자라고 뭐 심한 언어로 부르기도 합니다. 전라도 지방에서 그렇게 부릅니다. 덕대는 여기서 꼬랑지가 더 길고 꼬리의 길이가 다릅니다. 하지만 이거 보시면 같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구분이 안 갈 때는 파상 물결 무늬를 보시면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머리 쪽에 있는 무늬들 보세요. 병어는 여기 넓게 퍼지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퍼져요. 덕대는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예. 이 병어의 비늘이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 이 다 비늘입니다. 보통 보시면 이런 비늘들이 없죠. 일반 병어들은 이렇게 유통이 됩니다. 허옇게 비늘이 다 벗긴 상태로 유통이 된다고요. 유통 과정에서 금방 비늘이 쉽게 벗겨지니까 일반 병어들은 다 이렇게 생겼잖아요. 병어의 신선한 비늘의 유무를 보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비늘이 여기 붙어 있죠. 많이 싱싱하다는 얘기입니다. 회로 드셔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생선을 어떻게 요리하실 생각이에요?
솔직히 조림, 병어조림 맛있거든요. 양념에다 병어조림 맛있거든요. 근데 지금 서비스 타임이라 못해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다가 기름 뿌려가지고 한 중국집 간장조림 있죠. 그걸 에어프라이기에 돌려가야 할 생각입니다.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자, 손 주세요. <laughs>
이거 병어의 잔비늘은 수세미가 짱입니다. 얘 커서 그런지 수세미로도 잘 벗겨지진 않네요. 그런데
아, 깨끗해졌다.
깨끗하죠. 참고로 이거 저희는 이거 하도 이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전용 수세미가 따로 있습니다. 예. 이거는 마치 다른 종자처럼 색깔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는 크기의 병어를 식당에서 사 먹는다 그러면 얼마쯤 줘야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뭐 있어야 사 먹지, 있어야 팔지. 없는 거란 말이야. 저것도 2kg 가까이 넘어가는 병어인데 하나 통째로 먹는다. 20만 원 이상 주지? 근데 저거는 뭐 얼마겠냐고. 4.2kg인데. 와, 빨간 세람족이 보인다, 병어에. <laughs>
이 머리는 따로. 병어는 살이 아주 연합니다. 그래도 심장 좀 크네.
아, 그 심장이에요?
심장이 크네 생각으로. 두개골이 여기 딱 있어가지고 원래 손으로 이렇게 싹 하면 벗겨지는데 <laughs> 너무 커서 딱 이게 바로 콧살. 커가지고 내장도
몇만 원 날라가네. <laughs> 몇만 원 날라가네.
살찌기는 바라는데 내장은 조그맣길 바라는 이중적인 이
껍데기 싹 벗기하고 해줄 거다. 지금 저 상태로 껍데기 찌개가 못 먹거든, 저거는.
병어는 안 먹는 살이 없습니다. 이게 뼈도 되게 약해요. 여기서 이 힘 주면은 뼈가 다 끊어져요. 이렇게 잡지 않고 저는 5장 뜨기로 뼈의 라인을 맞춰서 중간을 가른 다음에, 병어가 참 잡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게
단단해서 뼈가 되게 거칠 것 같은데 또 그건 또 아닌가 보다.
아무래도 이제 세꼬시용으로 많이 먹다 보니까는 뼈 자체가 굉장히 약합니다.
기가 막히지?
살이 진짜 깨끗해.
같이 뭐. 가마살이 일반 병어만 하잖아.
살 엄청 단단해. <laughs> 방금 손질한 가마.
아가미를 움직이는 볼살, 요 가마살이 보면 가마 안쪽 움직이는. 여러 가지 부위로 등살, 뱃살, 요는 가마살, 요 위에 붙은 가마살, 콧잔디살, 가마 속살, 밑에 붙은 울대까지 있네. 울대 조금 나오지만 나눠봤습니다. 자, 등살, 뱃살입니다. <laughs> 지느러미 살입니다.
앵가라고.
자, 눅진함의 그 가마살, 코끝.
선생님, 그게 가마 속살이죠.
그래서 지느러미를 움직이는 여기 붙어있어. 살 크게 두 덩어리 해가지고
야, 때깔 봐. 엄청 투명해.
여기다가 쯔유 물 조금만 부어주세요. 오케이. 올리브유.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더 이상의 설명을 생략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처음 보는 요리법이라서 엄청 기대되고 있습니다.
진짜 도자기 구운 그릇, 이게 찍어낸 그릇이 아니고 구운 그릇을 해가지고 180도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데 여러 온도로 했습니다. 4.2kg짜리 큰 대병어, 대병어라고 말하기도 그렇다. 이거 뭐라 해야 되나? 괴물병어, 예, 괴물병어로 가지고 일단 회 부위별로 만들어 봤습니다. 부위별로 만들어 보고 옆에는 병어 스테이크 또 병어 조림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우리 회부터 먹어봐야지. 예. 자, 일단 부드러운 등살.
워낙 먹기 귀한 거라서 저도 그 모든 부위를 한 번씩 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가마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마살 엄청 맛있다.
아, 나도 먹어봐. 딱 해도 내가 다 한 입 다 먹게 쓰었단 말이야. 고기 자체가 맛있다, 이거. ASMR. <laughs> 이거 지느러미 살.
지느러미는 조금 식감이 있네. 꼬득꼬득하네.
근데 살은 진짜 입에서 그냥 씹다 보면 그냥 녹네요, 그냥.
자, 뱃살.
지느러미랑 먹으면
사실 여기서 제일 손이 안 가는 부위이긴 한데 모든 걸 먹어보겠다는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다니까.
응? 가시가 <laughs> 보고 힐해 갔네요, 약간.
엔가와도 되게 부드럽다.
근데 약간 살짝 간 같은 느낌 좀 있어요.
이거는 그냥 탱글탱글.
그치?
코 머리살, 머리 두육.
야, 그래도 꿀떡꿀떡 잘 생긴다. 난 사실 뱉었네.
전라도에서 제가 처음 이거를 먹었을 때는 되게 꼬독꼬독하다고 느꼈었거든요. 뱃살도.
배 쪽이 막 안 제거해, 막 제거하지 않고 칼집도 안 넣어가지고 끝에 부분도 꼬독꼬독한 부분이 있거든.
솔직히 그 가마속살 빼고는 다 부드럽네요.
자, 사시미는 이제 여기까지 해가지고, 아우!
기름지지 않은데
역시 butterfish. 회를 먹어도 butterfish, butterfish입니다. 예.
명불허전입니다.
명불허전입니다. 이게 일반 병어랑 큰 병어랑 이렇게 비교를 하면 일반 병어에서 없는 맛들이 부위별로 맛이 확실히 다 나죠. 그래서 큰 걸 골라 먹지 않나 싶습니다. 자, 더 기대되는 건 이제 두 번째 음식입니다. 우와.
살이 생각외로 잘 되게 <laughs> 쫄깃쫄깃한 느낌. 맛있다. <laughs>
미소가 번지신.
진짜 맛있겠다, 이거 보니까.
아, 전혀 느끼하지 않네요. 전혀 느끼하지 않고.
너, 김준. 야, 웃으면서, 웃으면서, 웃으면서 티 나온다. 빨리 안 먹어봐요. <laughs> 막 튀겨갖고 파향이 팍 올라오면서 중식집 안 갔나? 중식집 안 나나? 그렇지?
살이 부드러워. 살이 엄청 부드러워. 근데 <laughs> 이거는 살 부드러운 맛을 느끼기도 전에 향으로 그냥 죽여버리네.
닭고기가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고 참치로 해도 맛있을 것 같아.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4.2kg 병어 가지고 각자 회도 먹어보고 요리돼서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인정? 인정? 오케이. 되게 귀한 경험이었습니다. 이런 경우 잘 없습니다.
쿠마에 온 게 행복하게 있다고 <laughs> 느끼는 순간이 가끔씩 있는데 바로 오늘 같은 순간이 행복한 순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희 채널 만들고 하는데 힘이 됩니다. 돈을 떠나가지고 사람들이 봐준다는 부분, 이분 많이 봐주면 관심종자는 아니지만 많이 보면 조금 더 책임감 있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들이 듭니다. 딴 데서 흘러 들어오셔서 보셨더라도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누르면 실망시키지 않는 좋은 내용으로 찾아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